안녕하세요. 김성겸 목사입니다. 산돌 성경 읽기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욥기 34장에서 36장까지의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욥기 34장은 계속되는 엘리후의 발언입니다. 엘리후는 욥이 자신의 무죄함을 항변하면서 하나님이 자신을 악인으로 취급하셨다고 말한 것을 인용하면서 그런 주장은 하나님이 불의를 행하셨다는 공격이나 마찬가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엘리후는 그동안 욥이 무고함을 하소연한 부분만 인용하면서 그것을 좀 부풀려 해석하는 면이 있습니다. 욥은 하나님이 고난을 가하신 부분에 있어서 죄 때문에 심판하신 것은 아니다. 알 수 없는 이유로 무고하게 내가 고난을 받고 있다라고 말했을 뿐입니다. 그러나 31장에서 욥이 하나님께 내가 왜 고통받는지 밝혀달라, 내가 무고하다는 걸 증명해달라고 요구함으로써 엘리후가 얘기한 것처럼 욥의 주장이 하나님은 의인인 나를 악인 취급했다는 의미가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10절 이하에서 엘리후는 하나님이 악을 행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을 강조를 합니다. 특히 24절, 하나님은 권세자를 치실 때도 조사하실 필요가 없다. 즉시 치실 수 있는 전능자이시다 라고 강조합니다. 그러므로 29절 내용처럼 하나님이 욥을 치시고 침묵하신다고 해서 그 이유를 욥이 들을 수 없다고 해서 하나님이 잘못하신 일이라고 단정 지을 수 있는가? 그럴 수 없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께 해명을 요구하는 욥의 부르짖음을 엘리후는 37절에서 하나님을 거역하는 말이라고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리해보자면 엘리후는 욥의 친구들과는 좀 다르게 욥이 죄를 지어서 고난받는다고 단정짓지는 않습니다. 그것까지는 엘리후가 판단을 할 수 없어요. 대신 욥이 무고함을 호소하다 못해서 하나님이 잘못하셨다고 항변하는 것은 그건 하나님 앞에서 죄 짓는 일이다 라고 지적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 35장에서도 엘리후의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3절에서 엘리후는 욥이 죄를 피하고 이렇게 살아봤자 소용없다. 결국 이렇게 고통만 받는다고 주장한다. 욥이 그렇게 말한다고 판단을 하고 있어요. 이것은 엘리후가 너무 과하게 욥의 생각을 넘겨 짚은 것입니다. 욥은 현재의 극심한 고통 때문에 인생의 허무함을 표현하긴 했지만 의롭게 사는 것이 무익하다고 말한 적은 없습니다. 앞서 엘리후는 욥과 세 친구들의 대화를 다 들었다고 말했는데요. 정작 욥이 한 말을 제대로 들었는지 의심스럽습니다. 이렇게 누군가의 말을 경청한다는 것은 참 어렵습니다.
9절 이하에는 하나님께 구해달라면서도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경외하지도 않는 사람들에 대해서 엘리후가 이야기하는 내용이 나오는데, 특히 13절은 무고하게 학대받아 구원을 원하는 사람들이 정작 하나님을 찾지 않거나 하나님을 제대로 모르는데 하나님이 그들을 돌아보실 리가 있겠는가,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어요. 엘리후는 욥이 그런 부류의 사람이라고 판단하는 것 같습니다. 인간에 대한 엘리후의 판단은 보편적으로 옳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욥에게는 맞지 않는 지적이에요. 그럼에도 엘리후의 말에는 나름 우리가 놓치기 쉬운 진리를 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왜 우리를 고통 중에 내버려 두시는가 부르짖긴 하지만 정작 사람들은 하나님을 얼마나 진심으로 찾았으며 그의 지혜에 귀 기울였는가 돌아봐야 합니다. 세상은 이런데 하나님은 무엇이나 비방하는 사람치고 평소에 진심으로 하나님을 찾으며 말씀을 들으려 하는지 생각해 볼 때에 35장 9절에서 13절에 기록된 엘리후의 말을 우리는 쉽게 반박할 수 없을 겁니다. 36장 역시 엘리후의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여기서 엘리후는 하나님께서 의인의 고난을 내버려 두지 않으신다고 반드시 회복시킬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의인이라도 환난을 통해 자신을 돌아볼 수 있고 또 교훈을 받고 순종하는 기회를 얻는다고 7절에서 11절 사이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곤고한 자를 도우실 것이라는 소망으로 위로합니다. 15, 16절 하나님은 곤고한 자를 그 곤고에서 구원하시며 학대당할 즈음에 그의 귀를 여시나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그대를 환난에서 이끌어내사 좁지 않고 넉넉한 곳으로 옮기려 하셨은즉 무릇 그대의 상에는 기름진 것이 놓이리라. 그 다음 17절에서 23절에서는 하나님의 지혜를 인간 수준으로 판단해서 하나님께 분노하는 죄를 피하라고 욥에게 권면합니다. 그리고 건강과 재산을 다 잃고 고난받는 기회를 오히려 죄를 떠나고 피하는 기회로 삼으라고 또한 권면하죠. 그리고 24절에서 33절 사이에서는 창조 세계를 통해 발견하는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신비를 노래합니다. 단지 인간이 고난받고 힘들다는 이유만으로 이처럼 신비한 하나님의 능력과 일하심을 함부로 판단하는 우를 범하지 말자는 취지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17절과 21절을 보면 엘리후도 세 친구들과 마찬가지로 욥이 지은 죄가 있어서 고난받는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처음엔 이런 얘기를 안 했는데 결국 고난을 계기로 회개하고 교훈 얻는 게 살 길이다. 이런 전제로 엘리후는 지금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만약에 그렇다면 엘리후 역시 욥에 대해서 잘못 판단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지만 엘리후가 옳은 것은 있습니다. 자신의 무고함을 외치다 못해 하늘 법정에서 하나님께 따져보겠다는 욥의 태도는 엘리후의 지적처럼 하나님 앞에서 선을 넘는 죄가 됩니다. 그리고 솔직히 욥에게 적용하려니 맞지 않는 것이지 엘리후가 한 말 자체는 사실 틀린 게 없어요. 고난을 통해 성도를 거룩하게 다듬으신다는 말씀은 욥이 아닌 우리 모두가 곱씹어봐야 할 말씀입니다. 자, 여기까지 욥기 34장에서 36장까지의 내용 살펴봤습니다. 그럼 전 여기서 인사드리고 내일 그 다음 내용과 함께 여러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